자, 엄마 이따 나갈게.
여행 둘째 날 아침이에요. 수영장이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 라면 끓여서 밥 먹고 일찍부터 수영장으로 놀러 나갔답니다. 오전에는 아빠랑 놀고 오후에는 엄마랑 놀기로 했어요.
아이고, 이뻐.
펜션에서 키우는 강아지예요. 너무 예쁘죠? 오전에 수영장에서 실컷 놀다가 점심 먹으러 갔어요.
식당이에요.
아침을 부실하게 먹어서 아이들 든든하게 먹이고 싶어서 맛집을 검색해서 갔는데 식당이 너무 예뻐서 잘못 온 줄 알았어요. 하얀꽃 메밀이라는 식당이랍니다. 우리는 메밀정식 이 인분과 감자전을 주문해서 네 명이 먹었어요. 양도 많고 음식이 너무 깔끔해서 정말 맛있게 먹었답니다. 오후 두 시였는데 우리가 마지막 손님이래요.
비빔밥.
음식이 굉장히 정갈하고 조미료 맛이 일도 없는 정말 착한 식당이었어요. 맛있겠죠? 음. 그리고 펜션으로 돌아오자마자 다시 래시가드로 갈아입고 수영장으로 고고싱! 이틀 동안 아이들한테 미끄럼틀 타게 하고 싶었는데 애들이 겁이 많아서 절대 안 타겠다고 했어요. 둘째 날에도 계속 타보라고 했는데 엄마가 타면 탄다고 해서 엄마가 시범을 보였답니다. 사실 맵시맘도 이런 거 엄청 무서워해서 엄청 긴장하고 탔어요. 그리고 민정이가 뒤따라오겠다고 했는데 안 따라와서 엄마 혼자 또 탔답니다. 흠. 사실 이거 타기 전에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어깨랑 다리에 담이 왔었어요. 아직도 아파요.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애들이 안 타고 엄마가 한 번 더 타면 타는 거 보고 탄다고 하더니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무서워서 못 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타면 다신 안 오겠다고 협박해서 한번 간신히 태웠답니다. 애들이 이번에는 아빠가 타면 탄다고 해서 아빠가 또 시범을 보였어요. 뭔 미끄럼틀 한번 태우기가 이렇게 힘든 건지 참. 애들 아빠가 살이 너무 많이 쪘다고 다 편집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넣었답니다. 여보 미안. 미끄럼틀 한번 태우려고 물에 둥둥 떠다니면서 계속 꼬셨어요. 드디어 민정이가 두 번을 타더니 신이 나서 계속 타기 시작했어요. 지연이는 무서워서 빠르게 내려오지 못하고 양쪽 팔에 힘을 줘서 중간중간 버티면서 아주 늦게 내려왔답니다.
나 이렇게 잘 타면서 뭘 못한다고 난리야. <laughs> 재밌으면서.
그리고 속도에 익숙해질 때까지 다섯, 여섯 번 정도 탄 것 같아요.
응.
제 입술 파래진다, 이제.
응?
입술 파래진다, 이제.
민정아, 너 입술 너무 파래. 좀 나와 있어. 입술 파래. 어!
점점 빨리 내려와.
요란하게도 내려오네. <laughs> 지연이 봐, 진짜. 좀 뭐 구워 먹을 거 더 사다가. 추가로 구워 먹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데.
어?
사람이 없어가지고. 거기까지 보면 괜찮아.
<laughs>
이렇게 아이들은 저녁 일곱 시까지 미끄럼틀만 한 백 번은 타면서 논 것 같아요.
일곱 시에 숙소로 돌아가서 목욕을 하고 일곱 시 반쯤 저녁을 먹으러 나왔는데 식당이 모두 영업 종료가 되었더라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할 수 없이 저녁을 사러 편의점으로 갔어요.
떡볶이.
나, 네. 우리 편의점을. 오, 깜깜해. 하, 바닷가에 놀러와서 편의점 음식이라니. 민정이랑 지연이가 실시간 켜서 보셔서 또 생방하면서 편의점 음식으로 저녁을 때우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답니다. 안녕.